백담사 바로 앞에 있는 계곡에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침, 어, 제가 일곱 시, 첫 차, 일곱 시 차를 타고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아침 안개가 지금 비가 왔다가 흐렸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풍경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렇게. 어? 이게 <laughs> 제가 쓰고 온 우산이고, 비가 안 와서 제가 그냥 던져놓고 지금 찍고 있어요. 음, 비가 와서 사람들이 없어요. 여기에 <laughs> 강자갈이 아주 이쁘네. 이렇게 물이 흘러가고, 트럭이, 트럭이 나와서 차를 비켜줘야 돼. 여기는 너와를 해놨어. 너와. 찻집인데 저기가. 아하하. 여기는 헬기가, 헬기가 왜 날아다니지?
헬기가 저 어디야? 구름이 들어왔다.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발걸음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물도, 아, 이 설악산 물은 비가 오면 이렇게 많아, 마, 많이 흐르는데 요 다리 공사를 하고 있고 이 다리 끝난답니다. 어, 구름이 저렇게 흘러가고 있고 여기가 백담사입니다. 백담사. 오늘 계획은 <clears throat> 저 소청 대피소까지 가서 자는 겁니다. <laughs> 간단해요, 그냥. 봉정암 위로 소청 대피소가 있는데 거기 가서 자는 거예요. 그때까지 동영상을 많이 찍으면 돼요. 사진도 많이 찍고 이런 풍경도, 멋진 풍경도 보고. 요 밑에까지 절이 있네.
왜 백담일까? 왜 백담사일까? 그걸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딘가에 적어놨을 거야. 그래서 읽어보면 되는데, 마을버스를 마을 주민들이 운영한다네. 어, 여기가 버스 타는 곳입니다. 막차가 일곱 시인가 있어요. 빨리 와야 돼. <laughs> 백담사. 백담사는 내설악에 있는 대표적인 사찰로 내설악을 오르는 길잡이가 되고 있다. 한용운의 백담사 사적기에 의하면 서기 육백사십칠 년 신라 제이십팔 대 진덕여왕 원년에 자장율사가 설악산 한계리에 한계사로 창건하고 아미타 삼존불을 조성, 봉안하였다. 한계사로 창건 후 천칠백칠십이 년 영조 오십일 년까지 <clears throat> 문흥사, 심원사, 성구사, 영취사로 불리다가 천칠백팔십삼 년에 최붕과 운담이 백담사라 개칭하였다. 전설에 의하면 백담사라는 사찰의 이름은 설악산 대청봉에서 절까지 작은 담이 백 개가 있는 지점에 사찰을 세운 데서 일컬, 일컬게 되었다고 한다. 담이 백 개 있다고? 그래서 백담사라고? 백담사는 내설악이 아주 깊은 오지에 자리 잡고 있어서 옛날에는 사람들이 좀처럼 찾기 힘든 수행처였다. 수많은 운수납자가 불언천리하고 이곳 백담사 계곡을 찾아 시원하게 흘러가는 계곡의 맑은 물에 객진 번뇌를 털어내고 설악 영봉의 푸른 구름을 벗삼아 출객장부의 기상을 다듬던 선불장이었다. 백담사 사적기에 의하면 부속 암자로서 유, 유지만 남아있는 곳으로 동암, 원명암, 백련암, 축성암 등 여덟 개의 암자가 있었다. 만해 한용운 천팔백칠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사 년, 사십사에다가 이십일을 더하면은 육십, 육십오 세에 돌아가셨네. 선사는 천구백오 년 이곳 백담사에서 어, 삭발염의하고 입산수도하여 깨달음을 얻어 조선불교 유신론과 신현담주회를 집필하고 님의 침묵이라는 시를 발표하는 등 불교 유신과 개혁을 추진하였으며 일제의 민족 침탈에 항거하여 민족 독립운동을 구성하였던 독립운동의 유적지로서도 유명하다. 현재 백담사에는 극락보전, 나한전, 법화실, 화엄실, 산령각 등 다섯 개 동의 기존 건물 외에 일주문, 금강문, 무설전, 완허당, 봉정당, 각일당, 금인당의 수행공간이 있으며 만해 한용운 선사의 불교 정신과 문학 사상을 선양하기 위해 만해 교육관, 만해 기념관 등 서른두 개의 전각이 자리한 한국의 대표적 고찰의 하나이며 백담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기본선원으로 지정되어 갓 득도한 승려들이 참선 수행을 하고 있다. 여기네. 아유, 백 개의 다입니다. 백담사. <laughs> 어, 자, 현재 위치 황장폭포 사 대 뭐 사 사마소, 영시암, 수렴동 대피소, 만수폭포, 관음폭포, 쌍용폭포, 봉정암, 소청대피소. 아휴, 저까지 가야 된다고? 가서 저녁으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을까? <laughs> 십 다시 육이네. 여기가 십 번 코스고 지금 저 밑에서 삼 킬로미터 왔구나. 육.
여기서 봉정암까지가 십 점 육 킬로미터. 아, 공원 입구 용대리까지 칠 킬로미터, 백담분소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아, 비가 와서 아무도 안 왔어요. 혼자 갑니다. 아, 술하고 담배하고 커피를 끊은 지가 한 열흘 돼 가는데 <laughs> 끊으니까 좋긴 좋아요. <laughs> 그 대신에 막 과자 같은 걸 많이 먹게 되네. 아, 비가 많이 왔네. 어제 차박을 해서 <laughs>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 아유, 차에서 차박을 했는데 여름이라서 춥진 않았는데 감기가 찬바람이 새벽녘에 들어왔나? 아하. 저쪽이 백담사가 있어요. 물이 많네. 비가 와서 물이 많아. 여기서 일단 끊고.